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우수급 경주는 윤곽이 드러난 경주가 한 3경주 정도, 그리고 각주 경주는 2경주 정도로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편성에 따른 유동적인 전략 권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6경주와 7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뭐 설 기자님께서 앞선에서 말씀하셨다시피 전반적으로 우수급 경주가 상당히 좀 타이트해야 되는데 오히려 어느 정도 좀 안정감 있는 경주 운영 펼쳐 나갈 수 있는 편성이 많다는 점에서 저배당 공략이 아무래도 좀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일단 광명 우수급 6경주 최병길과 최대용, 최씨들의 연합을 펼쳐 나갈 수 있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실력과 기량면에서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네.
노장 최씨냐 아니면 젊은 최씨냐 놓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뭐 전일은 노장 최씨죠.
네.
최병길이 인정받으면서 경주를 펼쳐 나갔었고 젊은 최씨인 최대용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여러모로 협공 세력이 많은 젊은 최씨입니다. 최대용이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쌍은 좀 불안합니다.
네.
최병길이 원체 또 저력을 발휘해 나갈 수 있는 선수라는 점에서 복승 중심 전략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광명우수급 7경주입니다. 3번 박정우 전일 아무것도 못하면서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뭐 편성 자체가 좋습니다. 운영본부의 배려입니다.
그렇죠.
확실하게 챙겨 먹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박정우 놓고 후착 찾아내는 경주입니다. 최근 들어서 박정우이 좀 승부거리가 짧아졌다는 점에서 불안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편성 실속 없어요.
네.
저측이 나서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정우의 뒷자리 막혀나갈 동기생 한 명 있습니다. 6번 이윤우도 일요 경제 상당히 강하다는 점에서 10기 완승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1번 박상수도 요즘에 투지 넘치는 경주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요 경제 상당히 강해요. 선행과 저치기 능력 갖춘 선수입니다. 3번과 1번 정도는 함께 염두하신 전략이 좀 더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우스급 경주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오히려 결승 경주보다 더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어려워요. 네.
어렵지요. 당연히 이번 경주는 경기를 리드할 선수도 많고 또 후미권에서 반격에 나설 선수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앞선에서 선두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은 5번 황영근, 6번 박상훈, 7번 권정우, 치열한 주도권 경쟁이 펼쳐질 것 같고요. 이들을 상대로 또 3번 조창인, 2번 주윤호, 1번 송대호, 여기에 4번 김석구 선수까지 몸싸움을 아주 치열하게 전개하면서 엎치락 뒤치락 싸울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는 배당 가능성을 염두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일단 기본은 자력승부 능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5번 황영근 선수가 조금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얼마든지 이번 경주 이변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도 현장에서 좀 과감하게 이번 경주는 공격적으로 한번 이변 전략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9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7번 김재국이라는 강자가 나서고 있죠. 전일 보란듯이 금일경주에서 자전거가 고장이 나면서 준결승 진출이 좌절됐기 때문에 7번 김재욱 선수 단단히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전일 3단 저측에 나서면서 여유있게 선두를 제압해 나갔는데 오늘도 뭐 상대가 없습니다. 7번 김재욱 선수 앞선에다가는 6번 정종원, 뒷선에다가는 5번 김승현이나 2번 장용진 선수를 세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7번이 6번을 지켜주면 뭐 7, 6경주권 가능하겠습니다만 7번이 5번이나 2번을 달고 좌측에 승리를 나선다면 7호나 7위 가능성까지 충분한 경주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이번 경주는 차권을 조금 압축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우수급 9경주까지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이병 가능성 간략하게 한번 타진해 보겠습니다. 나 기자님, 복병 선수 추천해 주시죠.
네. 네, 광명 우수급 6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기복형 선수들인 2번 최대용 선수와 6번 최병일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배당 가능성 타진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는 편성의 이점을 살려 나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1번 김홍건 선수를 중심으로 배당 공략 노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1번 김홍건 선수 초주 발주대 위치가 좋다는 점에서 초반 자리만 잘 잡아 놓는다면은 6번이나 2번의 뒤를 확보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에다가 1번 김홍건 선수가 경륜 준비를 허 아카데미에서 실시했다는 점에서 2번 최대영 선수와의 연합 가능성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여러모로 2번과 6번의 선행을 활용해 나갈 수 있는 1번 김홍건 선수가 배당의 중심에 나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1번 김홍근 선수는 고향팀 선수도 상당히 아쉬워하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기본 실력은 특성급 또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인데 실력만큼 실전에서 발휘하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경기가 거듭되면 거듭할수록 아마 본 실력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가져보면서 1번 김홍근을 요주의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뚜렷한 축이 드러나지 않고 있는 혼전 양상의 경주가 되겠는데, 저는 경주의 주도권 잡아나갈 수 있는 기습형 선수인 7번 권정국 선수를 요주의 복병으로 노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전일 타종부터 때렸는데 11초 중반의 시속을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네.
시속감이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일단 7번 권정국 선수의 경주 패턴을 보면은 뭐 아니면 돕니다. 선행 자신의 타이밍 잡아 나가면서 선행 발이 나간다면은 충분히 우승까지 거머쥐는 모습 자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금일 같은 경우도 7번이 타점만 제대로 잡아 나갔는데 성공한다면은 버티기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7번 권정국 선수의 기습선행, 눈치를 볼 6번 박상훈이와 5번 황영근이가 강자들 뒤에 붙이고 우물쭈물하다가 7번을 못 넘어선다면 그대로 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7번 권정국 중고배당 복병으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배당 가능성까지 타진해봤고요. 오늘의 결승 경주 지금부터 면밀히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매일 경주배 우수급 결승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우승 상금이 한 600만 원이 넘죠. 7번 우성식이가 조기 승부에 걸려있고 3번 김원진이도 조기 승부에 걸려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또 더 절박한 선수 금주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하고 있는 2번 김종훈도 조기 승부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경주 총력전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추로 넣느냐가 관심사인 경주가 되겠는데, 공개는 일단 객관적인 능력 면에서는 뭐 7번 우성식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만은 사실 큰 경기에서 그렇게 강한 면을 보여주지 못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믿음이 뭐 100% 이렇게 확실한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맞아요. 하지만 전반적인 편성 자체가 대상 경주 결승전 다음 편성은 아닌 것 같아요.
네.
평소 1호 경주 우수급 결승전과 비슷한 그런 편성표가 짜여졌다는 점에서 우성식 자신감 있게 경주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더군다나 홈그라운드입니다. 홈그라운드 2점 살려 나갈 우성식, 연대 세력도 눈에 많이 띄어요. 그 점 때문에 적극성 발휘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뭐 김원진도 전일 우성식과 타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두 선수가 죽기 살고 싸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두 선수 특별 승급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전일처럼 좀 순리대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조재호나 한상진이 주도권 잡아 나갈 것 같아요. 이를 협공 세력이죠. 우성식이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고 그 뒤를 김원진이 따라 나서는 경주를 펼쳐 나간다면 김원진 우승이 목표가 아닙니다. 2착만 해도 결승 특별 승급할 수 있기 때문에 2착에 만족하는 경주를 펼쳐 나간다면 전일에 의해서 다시 한번 두 선수의 동반 입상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단 김원진이 막판 욕심 부린다면 우성식을 활용해 나가면서 넘어설 수 있어요. 그 점 때문에 복승은 함께 엄다신 전략 권해드리되 아무래도 우성식이 전반적인 협공 세력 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컨디션, 시속적인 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특성급 내려온 강급자라는 점에서 우성식의 선전 가능성 먼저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7번과 3번 전일에 이어서 전번주인 공조는 일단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7번과 3번이 서로를 인정하면서 자연스럽게 연합을 이룰 것 같습니다. 7, 3을 기본으로 가져가고요. 2번 김종훈 선수 요즘 뭐 대단합니다. 정말 최고의 컨디션을 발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번 김종훈 선수의 기세가 정말 물이 올랐는데요. 7번 우성식이가 3번 김원진을 만약에 따돌린다면은 분명 2번 김종훈이가 몸싸움을 통해서 7번 우성식의 후미를 타종이 확보하는 이러한 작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7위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받쳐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7, 3, 7, 2 이렇게 두 착을 기본적인 전략으로 가져가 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3번, 7번, 2번이 신경전을 벌인다면 2번 경주 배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나유스 기자, 이번 경주에서 이변이 발생한다면 어떤 선수에 의해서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네. 네, 저는 매일 경제에 유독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 6번 정혜건 선수가 요즘 복병으로 떠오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6번 정혜건 선수가 매일 경주배 8회와 9회 2년 연속 특성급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일단 뭐 매일 경주에 유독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 앞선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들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힘대결 양상으로 경주를 풀어간다면은 6번 정혜건 선수가 젖히기 타이밍이라든지 직선 취입 타이밍 충분히 잡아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이번 경주 배당을 노려보신다면은 매일 경주에 강한 6번 정혜건 선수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만은 6번 정효건 선수가 매일경제배 8회와 9회를 2년 연속으로 특성급에서 준우승을 가져간 선수입니다. 유독 매일경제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예전에 최고의 전성기 때를 상기해서 6번 정효건 선수가 혼신을 다한다면 충분히 이변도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집니다. 6번과 7번, 6번과 3번, 6번과 2번 이렇게 세 차건 정도 중배당 전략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7번 우성식 선수 믿고 갑니다. 7번과 3번, 7번과 2번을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7372 주력으로 놓고요. 중배당 가능성을 기대하신다면 6번 정예권을 중심으로 소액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하이라이트 경주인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